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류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원시 장안구 쪽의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한 개동 7세대로 분양한 단지입니다. 투룸하고 쓰리룸이 있고요. 뭐 4층하고 5층은 투룸 복층이라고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투룸 복층, 그러니까 투룸 같은 경우는 전용이 18평에 확장해서 22평 정도 되고요. 쓰리룸 같은 경우는 전용 22평에 확장해서 28평 정도 되는 아주 그 면적이 괜찮은 집입니다. 제가 이 집을 봤을 때 주변 환경을 보니까 앞으로 개발성들이 좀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뭐 현수막 같은 것도 많이 붙어 있던데요. 그런 건 이제 개발 그 소식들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뭐 수원, 뭐 수도권은 뭐 도심권에 있는 그런 집들은 뭐 인프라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중고 너무 가깝게 있고요. 경기대도 한 2km 내에 있는 그런 집이다 보니까 생활권도 너무 괜찮고, 아파트 단지 쪽에 있는 그런 집이다 보니까 뭐 생활 인프라들은 너무 편의시설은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지하철역 따지신다 그러면은 뭐 신분당선 광교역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주변에 또 기타 전철역이 있으니까 그런 이제 체크 한번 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뭐 3룸, 2룸 같은 경우 거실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넓은 집을 보신다 그러면 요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도심권에 있는 숲세권을 볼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제 나지막한 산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뭐 장점은 있고요. 투룸 같은 경우 완전히 산속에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위치도 괜찮고요. 뭐 완만한 경사에 있는 집인데 뭐 제가 봤을 때 생활하시기는 크게 걱정 안 하실 정도의 그 높이니까 그거는 이제 한번 체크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수원 쪽으로 집을 보신다, 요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가격대가 <laughs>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한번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로 투룸은 승강기를 이용하셔가지고 바로 앞세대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안내드리겠는데요. 현관 보시면은 중문 3중 슬라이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 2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 타일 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는 안쪽에 지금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1차원 구조로 해가지고 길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two bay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전용 면적이 한 18평 정도 되고요. 확장해서 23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조가 되게 잘 빠졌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제가 그럼 거실부터 안내 드리겠는데요. 거실을 이 면을 다 거실로 보신다 그러면은 길이만 한 5.5m 정도 나옵니다. 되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이제 공사 예정이고요. 전면 이중창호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은 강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벽체는 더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깊숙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다 보니까 되게 개방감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요쪽 베란다 쪽이 이제 요 라인온 요 베란다 이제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좀 나와 있는데요. 지금 뭐 작지만은 그래도 저 안쪽으로 테이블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렇게 전망이 숲속 전망이다 보니까 뭐 전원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다고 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주방인데, 아직 주방은 식탁, 아일랜드 식탁이 아직 공사가 안 돼 있는데요. 보시면 앞쪽으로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있으면은 제가 볼 때 식탁 굳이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지금 상하보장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 만들어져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요쪽 전기 코드가 요쪽으로 있으니까요. 냉장고를 이쪽으로 설치하시는 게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전기 쿡탑 상구, 그리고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실 주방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스위치는 다 요 안쪽에 있고 일괄 수동 스위치도 안쪽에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안쪽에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면 아주 되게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침대 놓으시더라도 이쪽으로 뭐 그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 그러면 이쪽으로 지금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투룸인데도 욕실이 두 개입니다. 지금 보시면 안쪽으로 조그맣게 이제 욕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욕실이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보조 샤워기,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룸인데도 자그마하게 지금 욕실이 하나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쪽에 중간에 또 이제 공용 욕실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샤워 시설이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용 욕실이 이제 좀 작은 게 이제 단점인데요. 이제 안방 욕실을 빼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타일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요 두 번째 작은 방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다용도실이 있어도 작은 방이 꽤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기본적인 이제 자재 구성 다 똑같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뭐 책상, 침대 놓으셔도 충분히 이 방 이제 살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도 뭐 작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이제 보일러 1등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뭐 크게 나와 있고, 뭐 세탁기 건조기 요 안쪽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요쪽에 이제 수도가 없는데 요쪽으로 창고 공간 좀 쓰시고 요쪽으로 세탁기하고 건조기 넣으시면은 요 다용도실도 아주 무난하게 크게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집 같은 경우는 한 동인데 7세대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2호 라인은 이제 투룸, 1호 라인은 이제 3룸을 해가지고 나와 있는 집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요 앞쪽으로 제가 오다 보니까 뭐 재개발 그런 뭐 현수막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 요 동네가 이제 뭐 저 앞쪽으로 뭐 재개발 그런 게 있으니까 아마 그런 건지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오다 보니까 위치가 괜찮습니다. 완만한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뭐 경기대학교 그리고 수원 뭐 월드컵 경기장 뭐 주요 시설물들이 다 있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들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뭐 투룸은 그렇게 작지는 않은 편이니까요. 평상시 투룸 쪽 보신다 그러면 이 집 쪽 괜찮으실 것 같고요. 생활 인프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